3Go 준비 운동의 2Go는 체온을 올리고입니다. 체온을 올리고는 체온을 올려줌으로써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근육이 더 잘 늘어나도록 합니다. 따라서 온몸을 최대한 크게 움직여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체온을 올리고에는 크게 4가지 동작이 있으며 이 4가지 동작을 3번 반복합니다. 체온을 올리고의 첫 번째 동작은 제자리 걷기입니다. 상체를 곧게 펴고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며 걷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파워 워킹입니다. 팔꿈치 관절은 고정시키고 어깨를 중심으로 힘있게 움직이는 것이 효과적이며 팔과 다리의 리듬감을 잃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세 번째 동작은 제자리 뛰기입니다. 네 번째 동작은 팔다리 운동입니다. 팔에 힘을 주고 끝까지 쭉 폈다가 모아야 운동량이 많아져 체온 상승의 효과가 더 있습니다.